여덟 번째, i의 거듭제곱인데요. 이번에는 뭐 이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I가 있고요. I의 제곱이 있고요. i의 세제곱이 있고요. i의 4제곱이 있어요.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었고요. I의 세제곱은 i 곱하기 i 제곱이라 표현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i가 될 거고요. I 4제곱은 i 제곱 곱하기 i 제곱이라 표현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어서 1이 돼요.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i 5제곱은 i 4제곱 곱하기 i이기 때문에 i 4제곱이 지금 1이었죠? 그래서 i 5제곱은 i랑 같아져요. 그래서 이 4개의 텀으로 계속 반복돼요. 뭐가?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 4개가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반복해서. I 같은 경우는 이렇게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면 지수가 i로 나올 거고요. 왜냐면은 i의 4k제곱 곱하기 i가 i이기 때문에 i의 4의 k제곱이 1이죠. 1. i의 4제곱이 1이기 때문에 그래서 i의 4k제곱이 1이고요. 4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2인 수인 거예요. 이게 4k 플러스 2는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 애들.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1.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i. 이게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우리는 i의 2000 제곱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어요. 2000은 4의 배수죠. 그러니까 그냥 1인 거예요. 이거는. 계산할 필요도 없이 바로 딱 나올 수 있는 거죠. 2003이었다. 그럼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어때요? 어렵지 않죠? I를 거듭제곱 했을 때 뭐가 얘들이 이 4개의 숫자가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 자, 그 다음 이 4개의 숫자들을 다 더하면은 뭐가 되냐면 0이 돼요. 0. 이거 봐요. I 1제곱부터 4제곱까지를 다 더하면은 샥샥샥샥 사라져서 0이 된다는 거. 4개씩 더하면은 0이 된다는 거. 이런 성질도 중요하다. 알겠죠? 8번 보세요. i분의 1, i제곱분의 1, i세제곱분의 1, i4제곱분의 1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도 보면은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i세제곱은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분의 1이 되고요. i 4제곱은 1이니까 1이 되고 i분의 1 사라지고 사라지죠. 이렇게 4개 더해도 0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통분해 보면 돼요. i 4제곱으로 다 통분을 해주면 여기가 i 세제곱, 여기 i 4제곱, i 4제곱, i 제곱, i 4제곱, i가 되죠. 다 더하면은 i 4제곱분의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4제곱이 되니까 분자가 0이 되죠. 그래서 4개를 더하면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i분의 1, i 세제곱분의 1, 얘 둘을 더하면 0이 되죠. 아, 없어지죠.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 얘하고 얘를 더하면은 없어진다는 거. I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i 4제곱은 1이죠. 더하니까 0이 되죠. 그래서 9번도 답이 0. 그 다음 20번 이걸 한번 해볼 건데요. 나머지 문제 다 똑같아요. 분모에 지금 1 플러스 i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분모 실수화. 이렇게 되면 너무 복잡해요. 얘를 계속 곱한다는 거는 너무 복잡해요. 어떻게 하자? 안에 있는 숫자를 좀 간단히 바꾸자. 간단히 바꾸려면 뭘 해야 된다? 분모 실수화. 분모 실수화를 하기 위해서 켤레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죠. 이렇게. 그럼 분모는 2가 되고요. 분자를 1 빼기 i의 제곱을 해주면 1 마이너스 2i 빼기 1이 되어서 싹싹 사라지고 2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i가 돼요. 아, 얘는 마이너스 i구나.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얘도 자주 나와요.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얘를 또 분모 실수화를 해주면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i로 나와요. i. 알겠죠? 1 플러스 i분의 1 빼기 i는 분모 실수해주면 마이너스 i가 되고요. 1 빼기 i분의 1 플러스 i는 분모 실수하면 i가 된다는 거. 이거 자주 나오니까 좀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의 1002, 1002제곱이죠. 1002는 짝수니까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라고 바꿔도 상관이 없죠. 그리고 1002는 1000제곱 곱하기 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I의 1000제곱은 1이죠. 1. 1000이 4의 배수니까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둘을 곱해주니까 답은 마이너스 1 이렇게.